내가 왜 내 아들 집에서 나가? 나가려면 네가 나가. 은서야,
어머니 깜짝 놀랐잖아요.
지금 몇 시인데 아직 자고 있니? 빨리 일어나.
겨우 휴가 얻은 거예요. 조금만 더 잘게요.
시어머니가 갑작스럽게 청소하기 시작한다. 시끄러워서 며느리가 억지로 일어난다.
어머니 왜 또 남은 음식 먹어요?
어제 냉장고에 넣어둬서 먹어도 돼.
아침에 탕 끓이는 거 봤는데 탕은요?
그건 아들 주려고 끓인 거지. 며느리가 신경을 안 쓰니 나라도 신경 써서 챙겨야지.
할 말이 없다.
여보, 탕 먹었어?
난 별로. 당신 먹어.
엄마랑은 잘 지내지?
난
순간 여러 생각이 지나가며
아주 잘 지내.
그럼 다행이고 나 다음 주 또 출장이야.
왜 또 출장이야? 나 당신한테 시집 온 거야? 아님 어머니한테 시집 온 거야? 매일 얼굴 보기 힘드네.
어쩔 수 없어. 시간 좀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.
나도 참으면 모든 일이 잘 될 거라 생각했다. 하지만 세상 일은 마음대로 되지 않더라.
얘 봐라. 실수로 물건 좀 버렸다고 계속 뭐라 해.
우리 엄마가 준 거였어요.
내가 어떻게 알았겠어?
제 방에서 물건 가져간 것도 그냥 넘어갔는데.
여기 여기 옆에 이 줄 안 보여?
안 닦여요. 어머니가 해보세요.
나보고 하라고? 우리 집안이 널 모시려고 데려왔니? 이런 것도 제대로 못해? 현우가 네 어딜 보고 반했는지?
엄마, 무슨 헛소리예요?
흥!
아들이 중간에서 난감하다.
여보, 그동안 당신 마음고생 심했지?
나 하루도 어머니 견딜 수 없어. 내가 나가든지 어머니가 나가든지 당신이 선택해.
그래, 내 이럴 줄 알았다. 진작에 쫓아내고 싶었어. 여긴 내 아들 집이야. 내가 왜 가? 가도 네가 가야지. 이 재수 없는 인간이.
엄마 그만해요.
아들아, 너 쟤랑 이혼해.
시어머니의 속사포 공격에 며느리가 눈물이 다 나려고 한다. 잠시 생각하는 듯 하더니 결심한 듯 이삿짐 차를 부른다.
다들 결혼의 끝은 이사라고 말하지. 사랑할 때는 빈손으로 와서 사랑하지 않을 때는 이삿짐차 한 대에도 다 못 싣는다.
이삿짐을 하나씩 옮기면서도 착잡하다. 남편에게 통보한다.
내일 법원에서 보자.
이렇게까지 된 상황이 며느리는 힘들다. 열심히 짐 정리를 하고 있는데
누구세요?
남편이다. 손에는 짐 가방이, 뒤로는 짐들이 옮겨지고 있다.
당신 어쩐 일이야?
이삿짐차 타고 왔어. 여보, 나 깨달았어.
궁금하다.
뭘 깨달았는데?
결혼은 마음 써서 정성껏 가꿔야 하는데 전에는 내가 너무 소홀히 했어. 엄마 나이도 많은데 혼자 계신 건 마음이 놓이지 않아. 하지만 우리 따로 살 수 있잖아. 그래서 내가 바로 이삿짐차 불러서 내 짐 다 옮겨왔어. 다들 결혼의 끝은 이사라고 하지만 봐봐. 이사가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어.
그럼 내가 이혼하자고 했던 건?
그럼 내가 널 다시 처음부터 쫓아다닐게.
달달하다.
그건 당신 하기 나름이지.
시어머니와의 불화로 이혼을 결심한 며느리에게 새로 구해야 한다는 아들이 멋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